아침 긍정확언 314일차. 오늘은 아침에 일찍 부랴부랴 연습을 가느라 아침 긍정 확언을 못했는데 지금 오후에 집으로 가는 길에 다시 한번 나를 자신을 다잡기 위해서 아침 긍정 확인을 외치고 시작한다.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도록 계획대로 세우고 그 계획을 실천하는 단계에 있어서 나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짐을 해본다. 사소한 거에 뒤집히지 말고 사소한 거에 힘들어하지 말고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이것 또한 나중에는 나에게 조그만한 기회를 가져다주는 그런 하나의 장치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아깝지 않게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그렇게 보내도록 해야겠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그리고 나 자신을 믿는다. 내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나는 분명히 성공할 것이다. 나 자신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계속해서 나 자신에게 대해 외쳐보도록 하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2025년 1월부터 6월까지는 월 순수익 500씩을 벌게 됐고 6월부터 7월부터 12월까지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씩을 벌게 됐다. 그리고 2026년 2월 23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 더 나아가서 앞으로 작사, 작곡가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의 성공한 과정을 알려주는 강사이자 책을 낸 그런 작가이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사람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시간도 아끼지 말고 잘 사용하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